아침 햇살이 긴 그림자를 드리우며 미묘한 진동이 놀이터를 채운다. 레나의 손 안에서 에이유알의 브러쉬 브이가 떨리고 거의 감지할 수 없는 미세한 떨림이 보이지 않는 힘을 암시한다. 레나는 불안감에 휩싸여 미간을 찌푸리며 공기의 변화를 감지한다. 이 떨림 평소와 달라. 레나가 속삭이듯 말한다. 그녀는 올려다보며 부드럽게 키루? 라고 외치며 질문을 하려 입술을 움직였다. 쇠로 된 구름처럼 슬링키가 운동장을 가로질러 굴러간다. 핑, 핑, 핑. 슬링키가 아침 공기 속에서 다급한 외침으로 울부짖었다. 레나의 목소리는 혼란과 걱정이 섞인 채 장난스러운 혼돈을 뚫고 들어온다. 슬링키? 왜 그렇게 서두르시는 거예요? 그녀는 의문을 품은 표정으로 묻습니다. 아침에 부드러운 색채에 물든 놀이터, 봄의 모습이 일그러진 색으로 빛나는 곳, 공기는 고요하게 맴돌며 다가올 일에 대한 말없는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다. 레나의 목소리가 침묵을 깨며 걱정스러운 듯 말했다. 무슨 일이에요? 봄은 말을 하려 했으며 그녀의 목소리는 조각나고 약하게 피, 피 라고 말한다. 말하려는 노력은 그녀의 몸을 더욱 격렬하게 떨리게 한다. 키루의 이름이 그녀의 입술에서 빠져나와 절박한 속삭임이 된다. 키루! 아침 햇살이 놀이터를 비추고 봄에서 반짝이는 작은 조각들이 뿜어져 나온다. 빛이 먼지 덩어리를 잡아내어 밝은 공기 속에서 별처럼 춤추게 한다. 레나는 경이로움과 혼란으로 가득 찬 얼굴로 바라본다. 이것이 기억인가요? 봄, 밝게 빛나며 쾌활하고 메아리치는 핑으로 답한다. 키루의 목소리는 불안함이 섞여 장면을 꿰뚫습니다. 키루? 키루는 봄을 바라보며 감정의 물결이 밀려오고 침묵 속의 질문이 공중에 맴돌았다. 블라이스는 복잡한 장비와 흩어진 메모로 둘러싸인 실험실에 홀로 서 있었고 그녀 앞에는 봄의 홀로그램이 반짝이고 있었다. 블라이스는 집중하며 기억 조각의 불안정성이라고 말한다. 레나의 목소리가 실험실의 웅웅거림을 뚫고 불안한 질문이 공중에 맴돌았습니다. 기억이 산산조각 났나요? 블리스의 목소리는 냉정했지만 걱정이 묻어 있었다. 확률 칠십팔 퍼센트. 아침 햇살이 그림자를 뚫고 나오려 했으며 보이지 않는 움직임을 암시하듯 불안한 고요함이 놀이터를 감싸고 있습니다. 레나의 목소리가 정적을 뚫고 나오며 걱정으로 가득 찬 어조로 말한다. 또 나타났어? 아이의 장난기 어린 외침이 울려 퍼지며 키루가 키루 라고 외치며 잠시 긴장을 깬다. 또 다른 목소리가 가세하며 가볍고 자유롭게 봄이 즐겁게 핑 하고 울립니다. 아이들의 해맑은 외침은 놀이터에 맴도는 불안감과 날카롭게 대조를 이룬다. 밝은 아침에도 불구하고 그림자는 여전히 춤을 추며 숨어있는 미지의 존재를 조용히 상기시킨다. 에이유알이 H E는 강렬하게 진동하며 삭막한 아침 빗속에서 침묵의 경보를 울립니다. 햇빛이 연구실을 가득 채우며 먼지 입자들이 마치 작은 비밀처럼 공중에 떠다니는 모습을 드러낸다. 레나는 장치에 집중하며 눈을 떼지 못하고 생각에 잠겨 눈살을 찌푸렸다. 누구를 가리키는 거지? 레나가 조용히 실험실에서 메아리치는 목소리로 궁금해한다. 운동장에서 버려진 스프링이 둔탁한 소리를 내며 땅에 떨어진다. 레나는 그 옆에 무릎을 꿇고 앉아 반응이 없는 스프링을 부드럽게 흔들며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봄이여, 일어나! 레나가 절망적인 희망으로 가득 찬 목소리로 외쳤다. 그녀의 눈썹은 봄이 여전히 반응하지 않자 걱정으로 찌푸려졌고 그녀의 간청에도 응답하지 않았다. 키루는 레나에게 다가가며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프레임 안으로 달려든다. 큐! 괜찮아? 그가 물었다. 그의 목소리에는 친구에 대한 진심 어린 걱정이 묻어 있었다. 햇살이 운동장을 가득 채우고 기억이 떠오른다. Shadoid는 봄을 품에 안고 시간 속에 멈춰진 부드러운 순간을 연출한다. 레나의 목소리가 불신으로 울려 퍼진다. Shadoid가 널 키웠어? 봄은 순수한 기쁨으로 화답한다. 핑, 핑. 키루의 충격적인 목소리가 고요한 기억을 꿰뚫습니다. 키루? 놀이터 장면이 반짝이며 과거가 현재와 충돌한다. 놀이터에서 그림자 형체가 나타나 아침 햇살 아래 길고 불길한 그림자를 드리운다. 레나는 뒷걸음질 치며 Shadoid가 저 아이는 내일보다 라고 외치자 얼굴에 혼란이 가득했다. 레나는 숨을 헐떡이며 속삭였다. 뭐? 놀이터의 순수함이 공포로 변하면서 키루는 결연한 눈빛으로 키루! 라고 외치며 다가오는 어둠으로부터 레나를 지키기 위해 준비했다. 기억과 감정이 충돌하며 봄의 과거가 Shadoid의 생생한 감정과 융합되어 혼돈의 폭풍을 이룬다. 오라브러쉬 브이가 움직이며 그 각성은 얽힌 현실을 통해 파동으로 느껴집니다. 키루의 보호 본능이 솟구쳐 압도적인 감각적 공격에 맞서는 맹렬한 방패가 됩니다. 비아이의 분석적인 정신은 분열되고 중첩된 타임라인을 동기화하려고 시도하며 질주한다. 위치가 흐릿해지고 과거와 현재가 구별할 수 없게 되는 아찔한 소용돌이입니다. 공기는 가시적인 에너지로 찌릿거리고 흔들리는 파동은 작용하는 엄청난 힘을 드러낸다. 다양한 지역에서 봄의 과부하된 기억들이 통제 불가능한 급증을 유발하면서 혼돈이 지배합니다. Shadoid의 생생한 감정이 강력하고 눈에 띄는 파동으로 폭발하여 땅을 뒤흔든다. 오라브러쉬 V는 갑작스럽고 예상치 못한 각성을 경험하며 핵심 의식이 점화됩니다. 키루의 보호 본능이 최고조에 달하며 보이지 않는 위협으로부터 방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빌리는 전개되는 상황을 분석하며 전투가 시작됨에 따라 실시간 데이터를 연결합니다. 기억이 밀려오고 혼돈이 폭발한다. 봄의 과거가 Shadoid의 혼란과 충돌한다. 아우라 브루쉬 V가 깨어나 폭풍 속에서 침묵의 감시자로 떠오른다. 키루의 보호 본능이 불타오르며 다가오는 혼돈에 맞서는 맹렬한 방패가 된다. 빌리는 분석하며 날것의 에너지로 공기가 찌릿찌릿 거리는 가운데 데이터 스트림을 연결합니다. 봄의 기억이 전장을 덮치면서 현실이 뒤틀리고 과거의 혼란스러운 물결이 터져나왔다. Shadoid는 내 고통을 느껴라. 어둠을 받아들여라. 라고 외치며 그의 감정이 바로 그 풍경을 다시 형성한다. 에이유엘 브러쉬 V가 깨어나 그 힘이 공명하며 다가오는 그림자에 맞서는 저항의 불빛을 낸다. 키루의 눈은 맹렬한 결의로 빛났다. 내 친구들을 다치게 놔두지 않겠어? 그는 보호할 준비가 되어 있다. 블리는 혼돈을 분석하며 폭풍 속에서도 침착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적의 패턴을 분석 중 전략을 수정합니다. 봄을 둘러싼 기억들이 밀려오고 과거의 혼란스러운 폭풍이 터져나왔다. Shadoid의 격동적인 감정은 가시적인 파동으로 나타나 현재 부딪힙니다. 에이유에이비 러쉬 V가 깨어나 충전된 공기 속에서 그 힘이 울려 퍼진다. 키루의 보호 본능이 불타오르며 일행은 에너지가 번개처럼 이는 것을 대비했다. 봄의 기억이 밀려오면서 다양한 지형에 혼돈이 발생합니다. Shadoid의 감정 파동이 격렬해지고 에이유에이비 루에시 V가 맹렬하게 작동한다. 키루의 보호 본능이 불타오르고 빌리의 정신이 싸움에 융합된다. 레나, 키루, 스프링, 블리, 그리고 Shadoid는 충돌하며 공기 중에 에너지가 찌릿거린다. 혼돈이 여러 장소에서 터져나오면서 봄의 기억들이 쏟아져 나오고 과거의 무게가 현재로 쏟아져 내린다. Shadoid의 격한 감정이 파괴적인 파동으로 폭발한다. 내 고통을 느껴봐. 그는 절규하며 그의 고뇌가 혼란 속에서 메아리친다. 키루의 보호 본능이 불타오르며 스프링을 지켜라! 라고 외친다. 한편 레나는 싸워! 라고 외치며 오러브러쉬 V가 깨어난다. 기억해!
봄이 속삭이자 분석적인 블리가 말한다. 위협 수준 분석 중. 봄의 기억이 밀려들면서 혼돈이 발생하고 각 장소는 그녀의 내면의 갈등을 반영합니다. Shadoid의 감정 파동이 격렬해지며 봄의 혼란스러운 기억과 공명합니다. Aura Brush 브이가 깨어나며 펼쳐지는 드라마에 반응하여 힘이 솟구쳐 오른다. 키루의 보호 본능이 불타오르고 블리는 동기화하며 고조되는 위기를 분석합니다. 장면이 왜곡되면서 기억과 감정이 충돌하고 변화하는 현실의 소용돌이가 펼쳐집니다. 레나는 우리는 이걸 멈춰야 해! 라고 외치며 모든 것이 혼돈에 휩싸인다. 키루의 보호 오라가 타오르며 그들을 다치게 놔두지 않겠어! 라고 외친다. 봄의 고통스러운 외침, 내 기억들 너무 많아. 가공기를 찢는다. 빌리는 냉정하게 계산한다. 위협 수준 분석, 목표 우선순위 지정. Shadoid는 생생한 감정을 드러내며 내 고통을 느껴봐! 라는 외침이 울려 퍼진다. 봄의 기억이 쏟아져 과거의 순간들이 소용돌이 칩니다. Shadoid의 감정이 솟구쳐 거대한 감정의 파도가 일어난다. Aura Brush 에이치브이가 깨어나고 회로가 새로운 인식을 가지고 윙윙거립니다. 키루의 보호 본능이 불타오르며 맹렬하고 충성스러운 수호자가 된다. 블리의 분석 시스템이 동기화되어 차가운 논리가 혼돈과 만납니다. 봄의 기억들이 밀려오며 통제할 수 없는 과거의 급류가 현재를 압도한다. Shadoid의 감정이 폭발하며 주변에 강력한 힘의 파동이 쏟아져 나왔다. 오, 브러쉬! 브이가 깨어나 잠자던 시스템에 새로운 에너지와 목적을 불어넣습니다. 키루의 보호 본능이 불타오르며 혼돈으로부터 아군을 보호하려는 맹렬한 결의를 보여줍니다. 비아이의 분석적인 사고는 서로 다른 사건들을 연결하여 일관성 있는, 비록 불안하지만 패턴으로 이어진다. 다양한 장소에서 봄의 기억들이 혼돈을 일으킨다. Shadoid의 감정적 파동이 밖으로 퍼져나가 주변을 흔든다. Aura Brush! 브이는 강력한 힘으로 깨어납니다. 키루의 보호 본능이 불타올라 스프링을 보호할 준비를 한다. 블리의 분석 시스템이 전투 시작과 동시에 동기화됩니다. 봄은 Shadoid가 거친 감정의 파도를 쏟아내며 넘쳐나는 기억에 압도당하고 그들 주변의 세상을 흔든다. 오러브러쉬 브이가 깨어나고 그 힘은 혼돈의 에너지와 공명합니다. 키루의 보호 본능이 폭발하며 그의 시선이 굳어지며 맹렬한 결의가 드러난다. 빌리의 분석 시스템은 전개되는 혼돈에 맞춰 모든 변수를 계산합니다. 전투가 시작되고 세상에 억눌렸던 힘과 감정의 교향곡이 터져나왔다. 봄의 기억이 터져 혼돈을 일으킨다. Shadoid는 거친 감정의 파도를 쏟아낸다. Aura Brush.
브이가 강력한 힘으로 깨어납니다. 키루의 보호 본능이 솟구친다. 블리는 주변 환경이 왜곡되면서 분석적 동기화를 시작합니다. 기억과 감정이 솟구쳐 전투가 시작되면서 빛과 그림자의 혼돈스러운 광경을 연출합니다. 레나의 목소리가 혼란 속을 뚫고 나온다. 준비해. 키루의 방어적인 포효가 울려 퍼진다. 너희가 그들을 해치도록 두지 않겠어. 봄은 압도되어 외친다. 내 기억들 너무 많아. 비아이의 분석적 선언이 울려 퍼진다. 위협 수준 분석. 전투 프로토콜 시작. Shadoid의 위협적인 목소리가 울려 퍼진다. 내 분노를 느껴봐. 봄의 기억들이 밀려와 압도할 듯한 혼돈의 물결이 일렁인다. Shadoid의 감정은 강력한 파동으로 폭발하며 에너지가 밖으로 뿜어져 나옵니다. 에이유알에이비 에이치브이는 에너지의 급증과 함께 깨어나 행동을 개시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키루의 보호 본능이 불타올랐고 그의 눈에는 맹렬한 결의가 서려 있었다. 블리의 분석 시스템이 잠기고 다가오는 전투를 위해 모든 변수를 계산합니다. 봄의 기억이 밀려오면서 혼돈이 터져나오고 밝은 햇살 아래 멈출 수 없는 파도가 일어난다. Shadoid의 감정이 소용돌이치며 탁 트인 하늘 아래에서 감정의 폭풍이 눈에 띄게 분출되었다. 키루의 보호 본능이 불타오르며 레나가 자동 대화일이라고 말하자 격렬한 방패가 혼란 속에서 솟아올랐다. 빌리의 분석적인 사고는 펼쳐지는 혼란에 완벽하게 동기화되어 고정됩니다. 자동 대화사. 봄의 기억이 밀려들면서 혼돈이 터져나오고 Shadoid의 분노가 폭발하며 에이유알, 에이브러스, 에이치브이가 깨어납니다. 치열한 전투가 시작됩니다. 레나는 전투가 시작된다! 라고 외치고 키루는 모두를 지켜야 해! 라고 맹세한다. 봄은 내 기억들 너무 벅차! 라고 울부짖으며 과거의 파도가 그녀를 삼키려 위협한다. 블리는 전투 패턴 분석 중, 전략 적응 중이라고 분석하고 Shadoid는 내 분노를 느껴라 라고 외칩니다. Shadoid의 감정이 솟구치면서 봄의 기억이 밀려오고 한낮의 빛 속에서 해방된 날것의 힘에 혼돈스러운 교향곡이 울려 퍼진다. 오로브러시 브이가 깨어나 새롭게 얻은 힘이 밖으로 뿜어져 나오며 주변의 현실 구조를 뒤흔든다. 키루의 보호 본능이 불타오르며 맹렬한 결의가 그녀의 시선을 굳게 만들고 동료들을 보호할 준비를 한다. 무리의 분석적인 사고는 쏟아지는 감각 정보의 압도적인 급류를 처리하기 위해 실시간으로 동기화되어 빠르게 움직인다. 봄의 기억이 그녀의 마음을 가득 채우면서 혼돈이 폭발하고 통제할 수 없는 환영의 급류가 그녀의 감각을 압도한다. Shadoid의 감정적 파동이 고조되어 에이유레이브러쉬 브이를 격렬하게 깨우는 감지할 수 있는 에너지의 급증이 일어난다. 키루의 보호 본능이 불타올랐다.
그들을 다치게 놔두지 않겠어. 비엘아이는 전개되는 위기를 분석합니다. 분석 적응 대응책 시작. 변화하는 풍경을 가로질러 봄의 기억들이 터져나와 감각을 압도한다. Shadoid의 감정의 파도가 부딪히며 뚜렷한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내 고통을 느껴봐. 키루의 결의가 굳건해지며 맹렬한 수호자가 된다. 여러분 모두를 지키겠어. 레나의 절박한 외침이 혼란을 뚫고 지나간다. 저와 함께 싸워요. 비알아이는 혼란 속에서 질서의 등불인 분석 시스템을 가동합니다. 분석 중 대응책 배치. 봄, Shadoid, 키루, 블리, 레나가 충돌하면서 기억과 감정이 솟구치고 힘과 본능의 혼돈스러운 춤이 풍경 전체에 걸쳐 폭발한다. 에이유에이 브러쉬 V 이가 깨어나고 그 에너지 신호가 이미 불안정한 분위기를 고조시킨다. 레나는 자동 생성된 대사일을 내뱉었고 커져가는 폭풍 속에서 그녀의 목소리는 날카로웠다. 키루는 자동 생성된 대사이로 반격하며 그의 얼굴에는 굳은 결의가 새겨져 있었다. 봄에 자동 생성된 라인 삼이 전장을 울리고 혼돈 속에서 절박한 외침이 들려온다. 블리와 Shadoid가 계산된 타격을 주고받으며 자동 생성된 라인 사와 자동 생성된 라인 오가 오가고 전투는 격렬해진다. 기억은 봄을 압도하며 혼란스러운 힘의 급증을 촉발합니다. Shadoid는 생생한 감정의 파동을 방출합니다. 레나는 이제 끝이야 라고 외치며 통제 불가능한 에너지로 분위기가 고조됩니다. 키루는 봄, 돌아와 라고 외치며 보호 본능이 불타올라 맹렬하고 안전을 지키는 기운을 발산한다. 봄이 울부짖으며 나, 나, 통제할 수 없어 라고 말한다. 오로브러쉬 V는 고조되는 혼돈에 의해 깨어나 격렬하게 빛난다. 빌리의 회로가 윙윙거리고 분석 중 대응책 효과 없음이라고 Shadoid가 명령하며 고통을 느껴라, 공포를 느껴라. 다양한 지역에서 봄의 기억이 밀려오면서 혼돈이 발생하고 과거 사건의 폭풍이 몰아칩니다. Shadoid는 생생한 감정으로 고동치며 가시적인 파동으로 감정의 물결이 밖으로 퍼져나간다. 에이유에이비 라스 Ch V가 깨어나 활기찬 디스플레이로 잠자던 시스템을 깨웁니다. 키루의 보호 본능이 불타오르고 맹렬한 결의가 그녀의 시선을 굳게 한다. 블리의 분석 시스템이 잠기고 그녀가 전개되는 위협을 평가하면서 계산이 소용돌이칩니다. 일행이 곧 있을 전투에 대비하며 긴장감으로 공기가 팽팽해진다. 광대한 햇살 아래 혼돈의 교향곡이 시작되고 봄의 기억들이 밀려온다. Shadoid는 생생한 감정의 파동을 방출하며 공기를 통해 감지되는 힘을 일으킨다. 오어브러쉬 V는 강력한 힘으로 깨어나 이제 그 존재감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키루의 보호 본능이 폭발하고 블리의 분석 시스템은 펼쳐지는 혼돈에 고정됩니다. 봄의 기억이 밀려오고 Shadoid의 감정이 격렬해지며 아우 라브루시 V가 깨어난 에너지로 타오른다. 키루의 보호 본능이 불타오르고 블리의 분석 시스템이 완벽하게 동기화됩니다. 레나를 위한 대화 내용입니다. 등장인물들은 격렬한 전투에 참여하여 역동적인 움직임과 생생한 색채의 소용돌이 속에서 충돌합니다. 봄의 기억들이 밀려와 그녀를 압도하는 이미지의 급류를 이룬다. Shadoid의 감정이 솟구쳐 그의 눈에 폭풍이 비친다. 에이유에이비 러쉬 V가 활성화되어 그 힘이 공명합니다. 키루의 보호 본능이 불타올라 동료들을 보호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비아이의 분석 시스템은 혼돈을 연결하고 처리합니다. 환경이 왜곡되고 현실이 그들 주위로 굽어집니다. 전투가 시작되면서 자동화된 목소리의 교향곡이 울려 퍼지고 각 전투원은 펼쳐지는 갈등의 충격을 대비합니다. 봄의 기억이 밀려오고 과거와 현재가 통제 불가능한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충돌하며 혼돈이 폭발한다. Shadoid의 감정 파동이 격화되어 어라브라시 V의 각성을 촉발합니다. 키루의 보호 본능이 불타오르고 맹렬한 결의가 그녀의 시선을 굳히며 방어할 준비를 한다. 블리는 전개되는 사건과 분석적으로 동기화되면서 에너지의 균열이 공기 중에 감돌고 환경이 뒤틀리고 변화합니다. 기억들이 봄을 덮치고 현실이 그녀의 감각을 압도하며 그녀의 감각을 압도하는 환영의 급류가 그녀의 감각을 압도합니다. Shadoid의 감정이 솟구쳐 그를 집어삼킬 듯한 감정의 폭풍이 몰아친다. 에이유알 에 브러쉬 V가 깨어나고 알 수 없는 행동을 준비하며 에너지 신호가 급증합니다. 키루의 보호 본능이 불타오르고 맹렬한 결의가 그녀의 시선을 굳게 만들었다. 블리의 분석적인 정신은 이해하려는 필사적인 시도로 혼돈스러운 에너지를 연결하며 질주한다. 에스프링의 기억이 오작동하면서 날것의 에너지가 분출되어 혼돈스럽고 시각적인 폭풍을 만들어냅니다. 세이도 아이디의 감정이 폭발하며 장면의 강렬함을 반영하는 내면의 갈등을 불안정하게 드러낸다. 오! 오레브러쉬! V가 깨어나 고조되는 혼돈을 가르는 눈부신 섬광이 터져나왔다. 케이아이유의 보호 본능이 불타올라 압도적인 혼란에 맞서는 맹렬한 방패가 됩니다. 고요한 아침, 봄의 금속 몸체가 빛나고 희미한 속삭임이 운동장에 울려 퍼진다. 핑! Shadoid! 가족! 봄이 속삭이자 그 말들이 고요한 공중에 맴돌았다. 레나의 목소리는 혼란스러움으로 부드럽게 말한다. 가족? Shadoid의 목소리는 힘겹게 울려 퍼진다.
균형은 연결. 그리고 키우루, 부드러운 목소리. 큐, 아침 햇살이 운동장 너머로 그림자를 드리우며 땅에 새겨진 패턴을 강조한다. 그림자는 사라지기 시작하여 놀이터의 복잡한 디자인 속으로 녹아든다. 그의 모습은 아련하고 덧없이 흔들리며 그는 말한다. 문이 열린다. 레나의 절박한 외침이 아침 공기를 꿰뚫고 이해를 간절히 바라는 외침이 들려온다. 잠깐만, 설명해. 레나가 외치며 그녀의 목소리가 탁 트인 공간에 울려 퍼진다. 놀이터는 봄의 부드러운 빛에 잠겨 생명이 다시 태어났습니다. 봄은 기쁨에 차서 핑 하고 지저귀며 희망이 되살아나는 멜로디를 연주한다. 레나의 얼굴이 안도감으로 부드러워지고 어깨에서 눈에 띄는 짐이 덜어진다. 다행이야. 돌아왔네. 레나는 감정에 젖은 목소리로 말한다. 키루! 목소리가 외치며 활기를 되찾은 놀이터에 울려 퍼진다. 황혼이 내리면 붓이 떨리고 황혼의 공중에 매달려 조용한 놀이터에 긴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레나의 목소리가 조용함을 깬다. 문이 열리네. 응, 밤이 오기 전에 확인해보자. 블라이스가 새로운 파동이 감지되었습니다. 라고 발표하자 기대감으로 공기가 팽팽해진다. 날카롭고 높은 핑! 소리가 놀이터에 울려 퍼지며 짙어지는 그림자를 가른다. 아이 같은 목소리가 울려 퍼진다. 키루! 보이지 않는 존재가 점점 다가오면서 놀이터는 이제 불길한 그림자에 휩싸인다.